아, 선배님으로서 한번 보여주세요 먼저.
오케이, 가겠습니다. 자, 뭐 삼십 초 안 셌어요. 바로 웃길 거예요. 마.
<laughs> 뭐야?
그러니까
뭐야? <laughs> 뭐야?
자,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야.
노아 형은 자, 최신 업데이트.
네. 아.
그 최근에 웃었던 걸 한 번 더 해주면은 배꼽 잡고 쓰러집니다.
아. 와. 와.
바로바로 가야 되거든요. 네. 봐봐요, 지금 쓰러지잖아요. 지금 난리 났잖아요. 아, 나 너무 좋아해서 어떡하냐 걱정이네.
와. 아, 나 미치겠네.
아, 나 지금 걱정이야, 걱정이야.
와. 아, 눈물 나.
날 너무 좋아해.
야.
업데이트.
아.
그 최근에 웃었던 걸 한 번 더 해주면은 배꼽 잡고 쓰러집니다.
아. 와. 와.
바로바로 가야 되거든요. 네. 봐봐요, 지금 쓰러지잖아요. 지금 난리 났잖아요. 아, 나 너무 좋아해서 어떡하냐 걱정이네.
와. 아, 나 미치겠네.